네, 다음으로는 이 팔십팔 부동산 대책 임대인하고 건축주 입장에서 봐보면 이 공시가 백이십육 퍼센트를 풀지 않으면 절대 공급을 없다. 아, 둘 다 공급자거든요. 임대인은 전월세를 공급하는 사람이고 건축주는 그 임대인한테 공급하는 사람이니까 예, 절대로 전월세 공급이 없어질 거예요. 음, 빌라 오피스텔이. 지금 거의 착공 영이고 신축 빌라 공급이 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 전세 보증보험 규제 완화하지 않으면 절대 공급하지 않는다. 어, 비아파트 공급자들이 정부 믿고 이제 절대 사업 안 할 거예요. 음, 엄청나게 혜택을 줘야 돼. 이게 문재인 때부터 시작돼가지고 지금 윤석열까지 이게 이어지고 있는데, 어, 굉장히 심각하다. 예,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 제가 이걸 보고 느낀 거는 이 임대인한테 든든 전세를 협조 요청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 발 물러섰어요. 이 윤석열과 이 국토부 무리들이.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게 두 달 정도 또 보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 유월 달에 또 정책이 나왔다가, 어, 지금 이제 팔월 달에 나왔으니까 이 개월 뒤에 또 정책이 나오지 않을까. 한 시월 달에. 왜냐면은 지금 이 정책은 전혀 시장에서 반응이 없을 겁니다. 어, 그 이유는 뭐냐? 자, 일단 임대인 측면에서 볼게요. 임대인들한테 이 든든 전세 주택을 확대 공급하겠다 그래놓고 환매 조건부 매입을 어, 꺼내 들었어요. 근데 이게 등록임대 두 채만, 어, 이제 가입한 임대인만 가능하니까 이거를, 이거 무제한으로 풀어야 됩니다. 일단 무제한으로 풀어야 되고 모든 임대인들이 이걸 다 할 수 있게. 왜냐면 임대사업자를 냈기 때문에 어차피 팔 년 임대해야 됩니다. 음, 팔 년 임대해야 돼. 십 년으로 지금 돼 있잖아요. 어, 십 년 임대를 해야 되기 때문에 대위변제금 상환 유예예요. 그러면은 이게 허그 그 대위변제 되면 이자가 구 퍼센트씩 나가는데 이것까지 다 유예를 해줄지도 지금 관건이고, 이 시세 구십 퍼센트 임대를 주라니까, 어, 시세 구십 퍼센트는 괜찮습니다. 지금 공시가 백이십육 퍼센트랑 시세 구십 퍼센트는 안 맞다고. 어. 왜 지네는 공시가 백이십육 퍼센트에 안 주고 시세 구십 퍼센트로 주냐고. 어? 우리는 못하게 해놓고 지네는 왜 하냐고. 아주 나쁜 놈들이고, 이게 이거 지금 빨리 무제한으로 풀어야 돼요. 그래서 죄 없는 임대인들, 예, 백 채 이상 갖고 계신 분들도 많기 때문에 무제한으로 풀어야 되고, 그 다음에 임대인들한테 엘에이치 전세 임대를 신청하래요. 근데 이게 기준이 지금 모집 공고를 거친 비아파트 임대인과 엘에이치가 전세계약을 체결한 후 입주자는 공공과 임대차 계약을 맺고 거주. 근데 여기 반환보증 가입이라고 써 있거든요. 아니, 반환보증 가입은 지금 공시가 백이십육 퍼센트라는 소리인데 이걸 지금 시세로 달라는 거거든요. 엘에이치가. 아, 안 줄 거다. 아, 안 줄 거니까 의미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건축주 입장에서 보, 봐주, 보면은 사줄 테니까 지어라예요. 근데 이걸 믿겠냐고. 음. 이게 왜 어, 의미가 없는 건지 건축주 입장에서 보면은 이해가 되는데, 자, 빌라 오피스텔 지어라. 취득세 혜택과 사업비 구십 퍼센트 저리 대출해주겠다. 지으면 엘에이치가 매입해주겠다. 이거예요. 근데 건설 원가 상승을 고려해서 사주겠다는 건데 건축주 이윤에 대한 부분이 없어요. 자, 없기 때문에, 자, 건축주 입장에서 이거죠. 자, 단독, 단독주택 부지를 사야 되는데 땅값이 일단 너무 비싸요. 일단 수도권 플러스 서울 땅값이 엄청 비싸고, 그 다음에 건설 자재비 플러스 인건비까지. 지금 건설 자재비 때문에 재건축 재개발 이슈가 엄청난 거잖아요. 뭐 삼십 퍼센트가 올랐다 이러니까 이 공사비를 맞춰줄 거냐, 그 다음에 빌라 오피스텔 한 채당 오천만 원 이상 수익을 인정해 줄 거냐, 요거 다 인정을 해줘야 사줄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만약에 서울 역세권에 도보 오 분 거리에다 짓는다 그러면 투룸은 사억대고 쓰리룸은 육억대입니다. 그럼 이 엘에이치가 이걸 시세대로 사줄 거냐는 거지. 자, 이 기사를 볼게요. 자, 엘에이치 매입임대 작년 실적 목표 이십삼 퍼센트 그쵸. 원가 이하만 구입 기준이 발목 잡혔다. 엘에이치 원가 이하로 매입 임대주택 매입. 원가 기준이 문제. 근데 이거를 지금 매입 임대 기준을 원가 이하에서 감정가로 다시 되돌린대요. 이게 법을 아마 바꿔야 되나 봐요. 어, 법령을 바꿔야 되기 때문에 민주당에서, 민주당에서 법 통과 안 시켜주면 어쩔 거야. 그러니까 이게 감정가를 믿을 수 있냐고. 감정가 누구한테 의뢰할 거야. 엘에이치가 자기네 뭐 허그나 자기네가 지정한 감정업체에다 인정할 건데 이거를 건축주가 인정을 하게, 하겠냐는 말이지. 그러니까 안 짓는다. 안 짓는다는 거고, 두 번째는 이겁니다. 자, 공시가 백이십육 퍼센트, 이 전세 보증보험을 풀지, 규제를 완화하지 않으면 임대인이 안 사요. 투자자가 안 사. 그러면 전세를 받아가지고 이 임대인한테 팔았는데 이 시장을 막아버리면 이 건축주는 공급을 안 한다고. 첫 번째 엘에이치를 못 믿어요. 그래서 공급을 안 하는데, 두 번째는 투자자한테 팔아야 되는데 지금 다 막혔다. 자, 빌라 오피스 신축 분양을 하면은 실거주는 안 팔려요. 실거주를 안 사니까 지금 날린 거잖아. 전세 사기 터진 거거나, 터진 거란 말이야. 실거주한테 팔았으면, 대한민국 국민들이 사줬으면 왜 문제가 되냐고. 그러니까 투자자한테 판 거라고. 그러니까 전세 좀 받게 공시가 백이십육 퍼센트를 완화해야 돼. 안 그러면 안 짓는다니까? 안 사주는데? 임대인들이 안 사주는데 건축주가 왜 짓냐고. 수요가 없어. 어, 살려는 수요가 없는데 공급을 하는 멍청이가 어딨냐고. 자, 취득세가 십이 퍼센트예요. 다주택자 규제 아직도 하고 있어서. 그러니까 안 사. 그 다음에 임대사업자 보증보험 때문에 안 사. 그 다음에 전세 백이십육 퍼센트 완화를 안 하면 살 수가 없다고. 이걸 완화 안 하면 투자금이 일억씩 들어간다고. 일억, 일억 이상 누가 빌라에다 투자를 하냐고. 그러니까 핵심은 공시가 백이십육 퍼센트 전세 보증보험이다. 그걸 풀지 않으면 답이 없다.
아, 이거 알고, 알면서도 안 하는 겁니다. 아. 근데 이렇게 지금 한 발 뺐다는 게 의미가 있어요. 한 발 물러섰다. 근데 이 물러선 게 좀, 어, 와닿지가 않는다. 어. 이 반환 보증을 풀지 않으면, 어, 이 빌라 오피스텔 시장은 정상화되지 않고 공급이 없기 때문에 가격은 올라갈 겁니다. 왜? 수요는 아직도 있어요. 백이십육 퍼센트 달라는 사람이 너무 많아. 어. 근데 그걸 백오십 퍼센트, 백칠십 퍼센트, 백팔십 퍼센트 올리면 줄 수 있다고. 그걸 풀어야 된다고. 왜? 니네가 공시가격을 내렸잖아. 공시가격 왜 내리니? 어? 아, 진짜. 이 악마들을 우리는 맞서 싸워야 되는 겁니다. 공부를 안 해야 돼요. 공부를 안, 안 해야 이 가격이 치솟을 겁니다. 뺏어 가봐. 뺏어 갈, 갈 테면 뺏어 가봐. 이 든든 전세 지금 불법 점유 육십 퍼센트라고 그랬어요. 육십 퍼센트. 그러니까 시간 끌어야 돼요. 명도 소송하는데 육 개월에서 팔 개월 걸리거든요. 저도 넘어가면 단기 임대 다 줄 겁니다. 단기 임대 다 줘서 이렇게 방어할 거예요. 과연 누가 이기는지 보자고. 한번 시월 달에 또 정책이 나오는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